우리의 생명 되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우리가 주를 예배키를 원하며 주님과 교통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며 양식임을 고백하오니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육 장 십사 절, 붉은 물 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을 덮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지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해달의 가죽입니다. 해달의 가죽. 붉은 물 들인 숫양의 가죽 위에 해달의 가죽을 덮었습니다. 해달의 가죽은 가장 바깥쪽에 덮고 있는 덮개입니다. 하얀 세마포는 우리가 알다시피 안에 있는 사람만 볼 수 있는 막이었습니다. 그와 반대로 해달의 가죽은 바깥에 있는 사람만 볼 수 있는 막입니다. 그러므로 해달의 가죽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자기를 비우신 겸손하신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비우신 겸손하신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칠 절은 우리 예수님에 대하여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칠 절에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만왕의 왕이시며 영원한 왕이신 우리 예수님께서는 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이것은 아무리 가난한 사람일지라도, 아무리 천대받는 사람일지라도 당하지 않는 비참한 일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또한 나사렛에서 자라나셨습니다. 당시 나사렛 출신들은 업신여김을 받았습니다. 또한 우리 주님은 목수로서 일을 하셨습니다. 당시 목수는 백정과 같이 천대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참으로 거칠고 거무튀튀한 보기 흉한 해달의 가죽과 같은 생애를 우리 주님은 살아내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자신을 낮추신 것이에요. 주님의 거룩한 인격, 그분의 거룩한 영광은 죄 많은 피조물들의 눈에는, 죄 많은 인생들의 눈에는 가리워졌습니다. 오직 그들은 해달의 가죽과 같은 우리 주님의 겸손한 모습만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이 목수가 아니더냐라고 멸시하였습니다. 그들은 보고 싶은 것을 보았을 뿐입니다. 죄인들의 눈에는 돈 있는 사람이 보입니다. 옷 잘 입은 사람이 보입니다. 좋은 건물이 보입니다. 좋은 차가 보입니다. 그러나 거룩한 백성들은 거룩만 보입니다. 그의 백성들은 거룩함만 추종합니다. 하늘의 영광스러움만 가장 가치가 있어 거기에 마음을 두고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죄인들은 우리 주 구세주를 볼 수 없는 것이에요. 그들이 주님을 볼 때에 흠모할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보이더라도 눈을 감는 것입니다. 흠모할 게 없으니까요. 주님의 아름다움과 영광을 그들은 볼 수 없기에 오직 그들의 눈에는 가리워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계시인 것입니다. 계시라는 뜻은 베일에 감추어져 있다라는 뜻입니다. 즉, 볼 수 있는 자만 보이는 것이요, 가리워진 자는 아무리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볼 수 있는 자만 예수님의 참모습을 봅니다. 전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주님을 보십니까? 주님의 아름다움을 보십니까? 주님의 영광스러움을 보십니까? 이것은 매우 심각한 일이에요. 성도가 주님의 영광을 보지 못한다는 것은 그의 눈이 지금 세속에 쩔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의 아름다움과 영광이 왜 안 보이는 것입니까? 그것에 마음을 두지 않기 때문에 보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주님의 죽으심, 주님의 겸손, 주님의 정말 이 세상에서 불쌍하게 사심, 이것은요, 불신자들도 볼 수 있는 예수님의 가장 바깥에 있는 거무튀튀한 해달의 가죽에 불과합니다. 성도는 그것이 아닌 그 안에 있는 하얀 세마포를 볼 수 있어야 하고, 영광스러움을 볼 수 있어야 하며, 그 영광스러움에 마음을 뺏겨 거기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물론 자주 볼 수 없을 수는 있어요. 인생에 있어서 몇 번 못 볼 수도 있어요. 그러나 보긴 해야 하는 것이에요. 그 영광스러움, 천국의 빛이 왜 성도의 눈에는 안 보이는 것입니까? 여러분, 천국은 죽어서만 갈 수 있는 곳입니까? 그러면 천국이 있는지는 어찌 아는 것입니까? 예수님은 나중에 우리가 죽어서 섬길 뿐입니까? 그렇다면 그 예수님의 그 아름다움은 어디 간 것입니까?
이것은 매우 심각한 일이에요. 우리에게 주님의 영광이 가리워졌다는 것은 네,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지금 신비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에요. 성도가 마땅히 봐야 할 것을 왜 보지 못했는가에 대한 이야기인 거예요. 보지 못한 것인가? 보기 싫은 것인가? 자신을 구분하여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눈이 열린 자만이 예수님의 참모습을 본다고 하였습니다. 우리의 눈이 열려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에 눈을 뜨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세상은 우리 주 예수님을 흠모하지 않아요. 그것은 주님의 잘못이 아니에요. 그들의 눈이 가리어졌기에 아름다움을 보지 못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반대로 구원받은 자는 주님의 아름다움을 봐요. 그리고 꼭 봐야 해요. 그렇게 주님의 영광에 눈이 멀어야 이 세상의 흥미가 사라지기 때문이에요. 봤냐는 것이에요. 그 영광스러움에 눈이 멀 만큼 주님의 영광을 보았냐는 것이에요. 여러분이요, 주님의 영광은 존재합니다. 살아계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분이 계심을 나타내 주시는 것, 그게 주님의 영광이에요. 그 영광 안에 머물러야 합니다. 성경에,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 그 영광을 대하였습니다. 이사야도 그 영광을 대하자마자 자신의 추함 때문에 괴로워하였습니다. 우리는 도대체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무엇으로 간파하는 것입니까? 어찌하여 성도는 그분의 영광을 사모하지 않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주님의 영광 가운데 자신을 희생하십시오. 주님의 영광이 나타날 때까지 그 앞에 머물러 계십시오. 그리고 온통 하루 종일 마음이 그 영광을 그리워하십시오. 있는데 못 보는 것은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지금 신비로운 이야기, 뭔가 은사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과 저의 눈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보고 싶은 것을 봅니다. 그래서 옷을 좋아하는 사람은 옷만 보입니다. 귀금속을 좋아하는 사람은 귀금속만 보여요. 먹을 거 좋아하는 사람은 먹는 것만 보이고요. 그리고 사기꾼 눈에는 속여먹일 사람만 보여요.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뭐만 보여야 한단 말입니까? 예수 믿는 사람한테는 예수만 보여야 하잖아요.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어떻게 본단 말입니까? 이게 우리의 문제예요. 볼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를 어떻게 봅니까? 그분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신다는 그 영광스러움을 볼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는 고백하잖아요. 주님 내 안에 계신다고요. 주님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고요. 어떻게 하느냐고요. 그걸 어떻게 하느냐고요. 봤어요? 에이 목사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봅니까? 왜 성경은 봤다고 하는데, 성경의 저자들은 봤다고 하는데 왜 우리는 못 보는 것입니까? 저는 구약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약에서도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님의 영광스러움에 마음을 빼앗겨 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귀한 청교도들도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에 자신의 마음에 빼앗겨 거기에 마음을 다 하고 살았습니다. 제가 요즘 보고 있는 데이비드 브레이너스 그 선교사님도 주님의 영광을 볼 때마다 자신이 살아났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영광을 조금 더 보고 싶어서 죽음을 사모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천국 가면 영원히 그 영광스러움에 머물러 살 수 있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이것을 반대로 생각해 보면 오늘날 왜 믿음의 사람들이 천국을 사모하지 않는가? 천국 사모한다고는 얘기하는데요. 왜 천국을 사모하냐면, 아, 이 땅에 이제 미련이었기 때문에 천국을 사모합니다. 그냥 분토같이 이 세상 버리고 천국 가기 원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좀 잘못된 거예요. 천국의 아름다움에 마음이 뺏겨서 거, 그곳을 가고 싶어야지 여기가 싫어서 거기를 간다고 하는 것은 도피 아니겠습니까? 도피지요. 이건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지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주님의 영광을, 주님의 영광을 사모합시다. 주님, 주님의 아름다움이 내 눈에 보이기 원합니다. 내 마음에 느껴져서 그 안에 하루 종일 머물러도 좋을 그 영광스러움, 그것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성도는 성막 안에 있는 하얀 세마포가 보이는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의 자연인들은 주님의 거무튀튀한 그 해달의 가죽밖에 보이지 않기에 그저 예수란 사람이 죽었나 보다, 예수란 사람이 죄 위에 나의 죄 때문에 죽었다던데 그런 스토리가 있나 보다, 참 사랑만 하다가 죽으신 좋은 분인가 보다, 그 정도밖에 생각하지 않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 아닙니까? 우리에게는 영광스러운 하나님 아닙니까? 그러면 여러분이요, 그 하나님을 만나야지요. 그 하나님을 경배해야지요. 이것이 요즘 저의 고민이고 이것이 저의 사모함입니다. 왜 믿음의 선진들은 보았던 것을 나는 보지 못한단 말인가? 왜 그 영광스러움에 내 마음을 두지 못한단 말인가? 가만 생각해보면 쓸데없는 것들에 마음을 너무 많이 빼앗겨서 그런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몰입하여 주님을 찾았던가 생각해보면 그러지 않았던 것 같아요. 주님의 영광에 우리의 눈이 잠시 멀었으면 좋겠습니다. 떠오르는 햇살도 우리가 빤히 보면 눈이 어질어질하여 오래 볼 수 없는데 주님의 영광스러움은 잠시만 봐도 우리 영혼에 큰 양분 되지 않겠습니까? 큰 생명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시간을 사모합시다. 여러분이요, 그러한 시간을 사모합시다. 일상생활하는 가운데 이러한 아름다운 주님의 신비를 자주 목돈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저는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그런 것을 원하기는 하는 것입니까? 정말 소망하기는 하는 것입니까? 그 시간을 사모합시다. 그저 인생을 살아나는, 인생을 살아내는 데에만 최선을 다하시지 마시고 예수 믿는 사람답게 그분의 영광을 바라보며 거기에 우리의 영혼에 가장 간절한 것이 주를 보는 것이라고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계십니다. 우리 주 예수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그래서 당신을 추종하게 하시고 당신 안에 영원히 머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보지 못하는 이유는 두 마음을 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한 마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온전한 마음으로 섬기며 그 영광 앞에 머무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